네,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이 유라클이 재차 눌림 구간을 주고 있는 현 시점 내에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이전에 고점 부분 무조건 돌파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유라클이 재차 어느 구간까지 눌림 구간을 줄 거고 재차 상승 구간이 얼마만큼 나와줄지까지도 제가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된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유라클이 어떤 관련된 종목으로 얽혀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보자고요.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여당 전국민 재난지원금 추진 영향의 상승 구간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경선에 출마한 서영교 의원이 전국민 재난지원금과 지역화폐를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라고 밝혔으면서 동시에 지역화폐 관련주인 유라클이 주가가 상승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게 지금 어떤 관련주로 얽혀 있어요? 재난지원금 그리고 지역화폐 관련된 종목으로 얽혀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최근에 지역화폐 관련된 종목으로 단순히 유라클만 보지 말고 코나아이를 기준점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윗꼬리 양봉이 나와준 상태에서 지금 보세요. 거래량이 얼마만큼 실려주고 있는지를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최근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찌됐든 간에 유라클 또한 지금 어떤 관련된 종목으로 얽혀 있어요? 지역화폐에 관련된 종목으로 얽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의 뜻은 뭡니까? 결국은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높아질까요? 낮아질까요? 특히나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정책 관련된 종목들이 최근에 수급이 옮겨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속적으로 정책 관련된 종목 중에서 지역화폐가 사실상 주가에 큰 수급이 옮겨질까요? 옮겨지지 않을까요? 옮겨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특히나 이 유라클을 바라봤을 때 우리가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 주가가 실질적으로 상한가가 지속적으로 나와줬죠. 근데 이 상한가가 나와주는 시점 내에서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사실상 거래량이 많이 터져줬나요? 많이 터져주지 않았습니다. 근데 사실상 이 종목을 유통 비율이 얼마나 돼요? 58.4%밖에 되지가 않고 동시에 주식 수가 얼마나 된다? 430만 주가 채 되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약 200만 주 정도의 유통되고 있는 주식 수가 있다 없다? 유통되고 있는 주식 수가 200만 주밖에 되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상한가가 나와주는 시점 내에서 어떤 방식으로 상한가가 나와줬다? 한 상승 구간이 빠른 시일 안에 나와준다, 나와주지 않는다? 나와준다고요. 그럼 우리가 이 차트를 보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이 차트 속에서 돈의 흐름이 분명히 존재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결국은 돈을 쓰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기 이전에 미리미리 이 종목을 어떻게 했다? 매수를 해왔다고요. 지금부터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보세요.
이 종목이 상장이 되고 나서 그리고 나서 꾸준하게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된 뒤에 이 앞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뒷구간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전의 저점 부분을 이탈하는 흐름을 보여줬는데 우리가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앞 구간에 있는 저점 부분을 이탈을 한 상태에서 재차 이 저점 부분을 빠르게 어떻게 했다? 회복하기 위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 뒤에 재차 눌린 구간을 주고 나서 상승 구간을 주고 나서 재차 눌린 구간을 줬습니다. 근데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앞 구간을 기존에는 지속적으로 깨지 못했습니다. 이 박스권 상단 부분을. 그러다가 강력한 매수세가 실려주다가 이 박스권 상단 부분을 돌파를 하는 시점을 만들어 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이 종목이 이 앞 구간에 있는 매물대를 전부 다 소화를 하는 시점부터 보세요. 거래량이 크게 나와주고 있나요? 거래량이 크게 나와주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말의 뜻은 뭡니까? 결국은 이 앞 구간에 있는 모든 매물대를 소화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직접적으로 상승 구간 나와주는 구간에서 엄청난 돈이 써졌나요? 엄청난 돈이 쓰지 않은 상태에서 이 종목을 충분히 확보를 했기 때문에 조그마한 돈만 써도 주가 어떻게 된다? 이전보다 엄청나게 상승 구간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우리가 명확하게 이 종목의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이 결국 뭐예요? 주가가 아무리 상승 구간과 하락 구간, 상승 구간, 하락 구간을 반복을 한다 하더라도 이 앞 구간에 있는 박스권 상단 부분을 이탈을 했다 하더라도 어떻게 됐어요? 빠르게 회복하면서 주가를 재차 돈을 쓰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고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결론적으로 이 앞 구간에 있는 모든 매물대를 소화하는 강력한 상승 구간이 나와준 시점이 이 앞 구간에서 상한가가 나와주는 시점에 엄청난 돈을 쓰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 나와줬습니다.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주가가 재차 이전의 고점 부분을 돌파를 하는 흐름을 보여주다가 재차 눌린 구간을 줬습니다. 그럼 이 말의 뜻은 뭡니까? 결국은 이 앞 구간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 주가가 위아래 위아래 흔들림을 보여주고 있지만 강력한 매도세가 지금 나와줬나요? 보세요. 강력한 매도세가 나와줬어요. 오늘 윗꼬리 음봉이 나와주는 시점 내에서 매도세가 크게 나와줬냐고요. 오히려 이 앞 구간에서 강력한 양봉, 윗꼬리 양봉이 나와주는 시점 내에서 보세요. 강력한 매수세가 실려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말의 뜻은 뭡니까? 어느 정도의 매도 물량들이 지금 현재 나와주고 있는 상태지만 주가가 어떤 흐름을 보여주겠어요? 재차 눌린 구간을 주고 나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분봉상으로 보시면 현 시점이 어떤 시점인지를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보세요. 분봉상으로 보시면 당장 유라클이 12시가 되니까 6월 5일 12시가 되니까 220만 주의 매수세가 쏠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눌린 구간을 주고 나서 오늘을 기점으로 사실상 이 봉의 저점 부분을 이탈하는 흐름을 보여줬나요? 저점 부분을 이탈하지 않게끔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붙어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의 뜻은 뭡니까? 이 종목을 누군가 개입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주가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걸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다 없다? 명확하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론적으로 주가는 재차 반등 구간 나올까요? 나오지 않을까요? 그리고 당장에 보세요. 3시를 기점으로 84,000주의 매수세가 장막판 부분에 붙어줬습니다. 그럼 이 말의 뜻은 뭐예요? 누군가 직접적으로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이 유라클이 현 시점처럼 이렇게 눌림 구간을 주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더 큰 하락 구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하면서 지금의 구간에서 어떻게 한다? 손절하잖아요. 그럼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오히려 지금의 주가 하락 구간이 우리에게는 뭐다? 기회 구간이라고요. 우리가 이런 부분들 많이 놓치는데 어떤 부분이냐? 결국은 주가가 상승 구간 나와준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 상승 구간을 온전히 다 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수익을 챙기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변동성을 보이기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주가는 이 앞 구간에 있는 32,500원을 돌파하는 강한 흐름이 나와준다 하더라도 우리가 참지 못하고 매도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주가가 하락하는 구간에서 세력들의 평균 가격대 이하로 절대로 떨구질 않는데 결국은 돈을 쓰면서 세력들이 재차 이 앞 구간처럼 반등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데 이 상승 구간에서 우리 어떻게 한다? 매수하잖아요. 그럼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오히려 이 상승 구간에서 매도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개인들의 물량들이 지속적으로 붙어주면 세력들도 어차피 주가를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고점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재차 눌림 구간이 나와주는 시점이 뭐다? 매수 기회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떤 구간이에요? 결국은 주가가 이 눌림 구간이 나와주는 시점이 결국은 우리에게는 매수 기회라고요. 결국은 주가는 재차 반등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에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명확한 자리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 개인 휴대폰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010-7162-8706 이 번호로 간단하게 유라라고 문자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건데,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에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된다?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고요. 당장 지금처럼 주가가 눌림 구간이 나와주는 시점이 뭐다? 너무나도 중요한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매수 타점과 그리고 단기적인 반등 구간의 매도 타점까지 꼭 확인한 다음에 어떻게 된다? 무조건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고요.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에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된다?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올라간다고 매수해놓고 3% 5% 약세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투시잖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4시간이고 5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공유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라고 하면 세력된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눌림 구간이 나와주는 구간이 오히려 우리에게는 보다 기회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어떻게 해야 된다? 안정적으로 확인하고 대응하시라. 특히나 변동성 심하게 나와준다, 나와주지 않는다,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본업 때문에 바쁘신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유라클 중요 부분 났을 때 대응도 함께 도움을 드리면서 전략까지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주식은 뭐예요? 정보력 싸움이잖아요. 누구나 다 아는 뉴스 보고 있으면 수익으로 연결하기 힘들고 악재든 호재든 언론에 노출되지 않는 정보 아는 게 핵심이죠. 누구나 받기 힘든 정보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어 가시라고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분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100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30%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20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나요? 약 1억 9천의 돈을 벌어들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100만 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100만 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100만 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100만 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20일만 1억 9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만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목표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무료인 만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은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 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500%, 1000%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1000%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400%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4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력 매집 무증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력 매집 무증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집 무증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은 1대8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1000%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5월 2일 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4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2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3월 21일 날 실리콘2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1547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400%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겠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7162-8706번으로 무증이라고 무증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